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2차 저차의 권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매력 있는 가격으로 소개를 해드릴 차량, 바로 풀옵션급의 K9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 2021년 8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22년 형식입니다. 기아 더뉴 K9 3.3 터보 마스터즈 베스트 셀렉션 2등급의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등급 자체가 풀옵션입니다. Ghost door closing, 사륜구동, 전자제어 서스펜션, 전자 계기판, 프리미엄 컬렉션, 렉시콘 사운드, 뒷좌석 VIP 시트까지도 모두 기본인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은 신차 출고가가 약 8,630만원 상당하는 아주 옵션 좋은 차량인데요. 추가 옵션으로 바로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즉 오늘 차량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빌트인 캠을 제외한 K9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차량 또한 무사고입니다. 교환 부위는 총 두 군데가 있습니다. 바로 라디에이터 서포트, 거기다가 후드, 본넷을 교환했습니다. 주요 골격 혹은 뼈대 쪽은 판금과 교환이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오늘 차량 당연히 누유 없습니다. 성능 all 양호. 자, 거기다 신차 보증도 아직 남아있는 정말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또한 이렇게 옵션이 좋은데 색감도 너무 이쁘죠? 외관 컬러가 바로 마르살라, 거기다 실내는 새들 브라운이 적용되어 있고요. 휠 복원, 실내 클리닝, 유리막 코팅과 같은 작업 모두 끝마쳤습니다. 그냥 타시면 되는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차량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022년형 기아 더뉴 K9 3.3 터보 사륜 마스터즈 베스트 셀렉션 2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컬러 너무 이쁘죠? 바로 마르살라 컬러입니다. 자, 거기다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완료했습니다. 깨끗한 상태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라이트입니다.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자, 라이트 보시다시피 깨진 부위 없이 아주 깨끗하죠. 전방 앞범퍼 또한 스톤 칩 없습니다. 깨끗하게 상품화 완료했습니다. 깔끔한 앞범퍼. 자, 그릴 역시도 너무 깨끗합니다. 크롬 손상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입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하고요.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본닛 상태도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기스 찌그러진 부위 없이 깨끗한 깨끗한 전방 본닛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오늘의 차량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본닛 교환이 있었죠. 지금 보시다시피 이색이나 단차 없이 깔끔하게 수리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측면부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또한 너무 깨끗합니다. 자, 스톤 칩, 기스, 문콕 없이 깨끗한 측면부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오늘의 차량 이중접합 창글라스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다 추가 옵션으로 썬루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베스트 셀렉션 2등급이죠. 전좌석 도어는 고스도어 클로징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휠 보겠습니다. 19인치 크롬 휠 적용되어 있고요. 휠 상태 깨끗하죠. 휠기스 없는 깔끔한 모습. 자, 뒷바퀴 마찬가지로 휠기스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휠 상태. 자, 트렁크 부분 보겠습니다. 트렁크 상단부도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게 상품화되어 있고요. 자, 하단의 테일 램프와 뒷범퍼 상태 또한 상태 너무 깨끗하죠. 아주 깔끔한 뒷범퍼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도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 내부도 아주 깔끔합니다. 깨끗한 트렁크 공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닫아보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동승석 쪽 측면부 부분입니다. 자, 운전석 쪽과 마찬가지로 자, 기스, 문콕 없이 깨끗하게 상품화 끝마쳤습니다. 깔끔한 측면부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휠 마찬가지로 휠 작업 모두 끝났기 때문에 휠기스 하나 없는 깨끗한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오늘의 차량 외관 상태 다 살펴드렸습니다. 자, 마르살라의 아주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셨고요. 유리막 코팅 모두 완료했습니다. 휠 복원 또한 완료했고요. 거기다 썬루프까지 추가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실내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내장재 컬러는 바로 새들 브라운입니다. 자, 선호도 1위죠. 정말 고급스러운 색감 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 클리닝 모두 완료했습니다. 깨끗한 상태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어 손잡이 옆에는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하단에 ambient light 보이십니다. 리얼 우드 보실 수 있고요. 퀄팅식 가죽 고급 소재 보이시죠? 프리미엄 컬렉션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하단의 버튼들과 손잡이 모두 손상 오염 없는 깔끔한 도어 트림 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의 차량 기본 스피커도 렉시콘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보겠습니다. 새들 브라운 톤의 퀄팅 나파 가죽 시트입니다. 시트 퀄리티 너무 좋죠. 손상 오염 없는 아주 깨끗한 운전석 시트 보실 수가 있고요. 동승석 마찬가지로 시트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시트 하단부에는 에르고 모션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익스텐션 기능 외에도 이렇게 안마 기능까지 추가되어 있고요. 핸들 밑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자, 좌측에는 지문 통합 인식 시스템, 전자 파킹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도 너무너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프리미엄 컬렉션의 렉시콘 추가 스피커, ambient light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옆 창문엔 이렇게 수동 sun shade이 들어가 있죠. 깨끗한 커튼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뒷좌석 시트 또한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퀄팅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손상 오염 없는 깔끔한 모습. 자, 반대쪽 마찬가지로 시트 컨디션 상당히 좋죠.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 베스트 셀렉션 2답게 뒷좌석 VIP 시트 또한 기본입니다. 뒷좌석 rest 기능, 거기다 전동 기능, 반대쪽은 안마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DIS, 거기다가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차량 탑승해서 차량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전자계기판 적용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디스플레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주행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92,288km입니다. 약 92,000 정도 주행했습니다. 신차 보증 아직 남아있고요. 거기다 누유 당연히 없는 아주 성능 좋은 차량입니다. 자, side view도 한번 보셔야겠죠. 왼쪽 그리고 오른쪽 모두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 오늘 차량 유리막 코팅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품질 보증서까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들 상태 또한 손상 없이 깨끗합니다. 아주 깔끔한 깔끔한 핸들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왼쪽에 리모컨도 깨끗합니다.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자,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적용되어 있죠. 반자율주행 가능합니다. 자, center fascia 보겠습니다. 정품 터치식 대화면 내비게이션이고요. 오늘의 차량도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거기다 전방 카메라 모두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의 버튼들도 아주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손만 가까이 가도 조명이 들어옵니다. 인터랙티브 무드 조명까지. 자, 거기다 앞좌석은 기본 옵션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또한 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에는 앞좌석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상태도 너무 깨끗하죠. Drive select와 auto hold 기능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 필기 인식이 되는 통합 컨트롤러까지, 거기다 자동 주차 보조 기능, 후방 리어 전동 커튼, 주차 감지 기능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동승석 쪽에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으로 올라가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유보 connected 하이패스 시스템, 거기다가 HUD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실내까지 다 살펴드렸습니다. 풀옵션의 K9 차량입니다. 자, 거기다 용도 이력 없고 아주 깔끔하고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내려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은요, 2021년 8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22년 형식입니다. 기아 더뉴 K9 3.3 터보 4륜 마스터즈 베스트 셀렉션 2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보셨다시피 옵션 너무 많습니다. 신차 출고가가 약 8,630만원 상당하는 차량입니다. 반자율주행, 사륜구동, 고스트도어 클로징, 전자제어 서스펜션, 전자 계기판, 프리미엄 컬렉션, 뒷좌석 VIP 시트, 거기다가 렉시콘 사운드 모두 기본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차량 썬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었죠. 즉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빌트인 캠을 제외한 K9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차량도 용도 이력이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두 군데가 있었습니다. 바로 라디에이터 서포트, 거기다가 후드, 본넷을 교환한 차량입니다. 주요 골격이나 엔진 쪽으로는 전혀 문제없는, 판금과 교환도 없는 무사고로 분류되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오늘 차량 또한 누유 없습니다. 성능 all 양호. 자, 거기다가 신차 보증도 아직 남아있죠. 차량 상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오늘 차량 이렇게 옵션도 좋은데 색감도 너무 이쁘죠. 마르살라 컬러, 거기다 실내는 새들 브라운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차량 또한 실내 클리닝, 휠 복원, 유리막 코팅과 같은 작업이 모두 끝마쳤습니다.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상태의 아주 훌륭한 상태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차량 판매 가격 또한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 2차 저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립니다. 거리가 머신 분들도 탁송, 홈 서비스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차 저차 권팀장이었습니다.